안녕하세요. 미주 한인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꼭 다뤄야 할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요즘 한국 뉴스에서 자주 들리는 이야기 혹시 보셨나요? 캄보디아로 간 한국 청년들이 고문당했다, 돈을 빼앗겼다, 심지어 돌아오지 못했다는 소식들입니다. 이게 단순한 해외 범죄 사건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젊은이들 수십 명이 캄보디아, 라오스, 미얀마 같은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노예처럼 일하고 있습니다. 왜 캄보디아로 가게 됐을까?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요즘 한국의 20대, 30대는 정말 어렵습니다. 집값, 물가, 취업난. 아무리 노력해도 희망이 없다고 느끼는 젊은이들이 많죠. 그런 그들에게 한 달에 1,000만 원 벌 수 있다는 광고가 눈에 들어옵니다. 캄보디아에서 일하면 비자도 다 해준다. 숙식 제공, 일도 간단하다. 그래서 비행기 표를 끊고 희망을 안고 떠납니다. 하지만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그들의 인생은 바뀝니다. 도착하자마자 여권 압수. 공항에서 마중 나온다는 현지 직원이 회사 차량이라며 데려갑니다. 그런데 도착한 곳은 사무실이 아닌 철문으로 잠긴 건물입니다. 휴대폰 내놔. 여권은 회사가 보관해줄게. 이제부터 그들은 감금된 채 하루 12시간 이상 온라인 사기 조직의 일원이 됩니다. 이 조직은 SNS나 메신저로 미국, 한국, 일본 사람들에게 투자 사기를 칩니다. 젊은이들에게 그 일을 강제로 시킵니다. 못하면 폭행, 전기고문, 식사 제한이 이어집니다. 몇몇은 도망치려다 총에 맞거나 실종되기도 했습니다. 캄보디아 경찰이 발견한 한국인 피해자 중 일부는 이미 돌아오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정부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 한국 외교부는 특별조사팀을 꾸려 캄보디아, 라오스 등 현지 정부와 공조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쉽지 않습니다. 이런 사기 조직들은 국경을 넘나들며 이동하고 현지 경찰도 돈을 받는 경우가 많아 사실상 구조가 어렵습니다. 실제 구조된 청년의 증언에 따르면 하루에 10명 넘게 신입이 들어오고 또 누군가는 사라졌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자식을 기다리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돌아오게 해달라며 인터넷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통화한 게 3개월 전이에요. 살려달라고 하더니 그 뒤로 연락이 끊겼어요. 이런 댓글을 보면 가슴이 미어집니다. 자식 키워보신 부모라면 그 절망이 어떤 건지 상상조차 하기 어렵죠. 미국에 사는 우리 교민들에게 드리는 말. 이 이야기는 한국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미국에서도 캐나다에서도 온라인 사기는 점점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시니어분들을 노린 투자 사기, 로맨스 scam이 급증하고 있죠. 이 캄보디아 사건은 단순한 외국 뉴스가 아니라 누구나 속을 수 있는 세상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1. 의심되는 메시지나 전화는 즉시 차단하세요. 이 가족이 해외로 간다고 하면 꼭 확인하세요. 3. 뉴스나 정부 발표를 꾸준히 체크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젊은 세대가 이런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어른들이 먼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우리 아이도 요즘 힘들어한다 하시는 분들 한 번쯤 따뜻하게 물어봐 주세요. 요즘 힘들지 않니? 혹시 이상한 아르바이트 제안 받은 적 없니? 작은 대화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경고입니다. 캄보디아 사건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 돌리지 않는 한 또 다른 누군가가 그 함정에 빠질 겁니다. 부디 주변의 젊은 세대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그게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런 온라인 사기와 유혹의 덫은 이제 전 세계 어디서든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캄보디아에서 벌어지는 실제 한국 청년 피해 사례, 그들이 어떤 경로로 속았는지, 그리고 우리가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작은 관심과 대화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미주 한인 라이프는 미국에 사는 한인 시니어분들에게 건강, 재정, 안전, 사회 이슈를 쉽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